이천십구 년 이월 러시아의 북극 해상에 위치한 노바야 제물리아 섬의 평화롭던 한 마을에 어느 날 갑자기 이 무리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아.
에? 북극곰이?
무려 쉰두 마리의 북극곰이 마을을 대습격한 건데요. 북극곰들은 거리의 쓰레기 더미를 뒤지는가 하면 사람이 사는 건물까지도 침입.
아.
이에 섬 주민들은 혼비백산했습니다.
와, 진짜 무서웠을 것 같아요. 아니, 딱 문을 열었는데 북극곰이 막 날 보고 있어.
음,
되게 무서울 것 같지 않아요?
그 사실 뭐 티비 씨에프 같은 곳에는 좀 친근하게 캐릭터를 이제 우리가 만났지만 실제로 만나면 크기도 어마어마하고 이게 육식도 하잖아요.
한두 마리도 아니고? 네.
그럼요.
그러니까 때로 저렇게 나타나니까 얼마나 주민들도 무섭겠습니까?
그 스치면 사망이에요. 예. 자, 그런데 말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요. 북극곰이 마을에 출몰한 게 처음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아.
심지어 과거에는 북극곰이 사람을 공격하는 사건까지 발생했습니다.
오, 뒤에 일촉즉발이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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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너무 위험하죠, 그죠?
어. 아, 근데 궁금한 게 북극곰은 원래 그 극지방 그 얼음 위에서 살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이 사는 저 먼 지역까지 출몰했다는 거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정말 가슴 아프게도 먹이를 찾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배고픔에 굶주려서 사람 사는 마을까지 찾아온 것이죠. 북극곰들은 원래 해빙 위에서 먹이를 사냥하는데요. 그런데 지구온난화 때문에 북극 해빙이 녹아내리고 또 한겨울이 돼도 북극해가 얼지 않아서 사냥하기가 어려워진 겁니다.
아하.
실제로 천구백칠십구 년 북극의 해빙 면적은 약 육백사십오만 제곱킬로미터, 우리나라의 약 여섯 배에 달했지만요. 이천십오 년에는 삼백팔십팔만 제곱킬로미터로 삼십육 년 만에 절반 가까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북극곰의 서식지 파괴 이후로는 또 다른 문제도 거론되고 있는데요. 바로 무분별한 석유 및 가스 개발 산업. 이게 또 북극곰의 서식지를 파괴하고 있다고 합니다. 러시아는 이미 이천십사 년 북극에서 석유 채굴을 시작했고요. 이천십칠 년 미국은 알래스카의 야생동물 서식지인 북극 국립야생보호구역에서 석유 개발 허가를 발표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이제 북극곰에게 북극은 더 이상 안전한 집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삶의 터전을 잃은 북극곰이 사람들이 사는 먼 마을까지 내려와 먹이를 찾아 헤매고 있는 것입니다.
네.
야, 북극곰 입장에서는 오히려 사람이 어느 날 와갖고 땅 파고 집 부수고 뭐 개발한다고 그러고 있는 거죠.
어. 예. 그러니까 서로 똑같은 일을 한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보면 우리가 먼저 침입을 한 거죠.
예.
그죠? 자, 현재 전 세계에 남아있는 북극곰은 약 이만 육천 마리로 추정이 되는데요. 캐나다의 한 대학교 생물과학 교수인 앤드류 디로처 박사는요, 백 년 이내에 북극곰이 완전히 사라질 수 있다라고 전하게 됐다고 합니다. 해빙 면적이 줄면 먹이 사냥이 어려워진 북극곰이 결국은 굶어 죽을 가능성을 제기한 것이죠.
아.
인터넷 기사에서 봤는데 북극곰이 이제 사람 영역도 침범하지만 더 비극적인 건 서로를 잡아먹기 시작했다는 기사도 있더라고요.
아.
음,
그러니까 이제는 정말 생존의 위기에 내몰린 게 된 거죠.
삶의 터전을 잃어가는 북극곰이 보내는 경고. 북극곰들이 흘린 눈물은 언젠가 우리의 눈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구의 역습이 시작됐다 십구, 십사 위 공개합니다.
제주도에서 일어난 돌고래의 비극. 청정지역으로 손꼽히며 수산자원의 보고로 우리 식탁을 책임진 곳, 제주도 바다.
음, 보물이죠, 보물. 제주도 가면 정말 먹을 생각밖에 안 나요. 너무 먹을 게 많아.
네.
살쪄 그래서.
어, 맞아, 맞아.
그런데 이 제주도에서 정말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는데요. 해양동물 생태보존연구소 연구원들이 드론으로 돌고래들을 관찰하던 중 어?
어.
저 돌고래 턱이 이상한데요?
왜, 왜?
턱이?
이상하게도 한 돌고래가 계속 입을 벌리고 있었습니다.
턱뼈가 부러진 것처럼 돼 있는데?
뭔가 턱이 이상하죠?
어머머.
지금 턱 모양이 완전히 바뀌었는데 악성 종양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흔히 말하는 암입니다.
왜 암에 걸렸지? 그것도 턱에? 돌고래가 왜 암에 걸려요?
네. 암으로 턱이 기형적으로 변한 돌고래. 그런데 이 일이 정말 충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국내 남방 큰 돌고래는 먼 바다를 떠도는 것이 아니라 제주 연안에서만 서식을 해서요. 제주 바다의 환경 상태를 잘 나타내주는 지표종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만큼 제주도 해양 상태가 좋지 않다. 요 이제 증거겠네요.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국내의 한 해양 환경단체에서도 제주도 바다가 독성 화학물질과 발암물질로 오염된 문제를 지적했는데요.
바다가, 네.
왜 오염됐겠어요?
바다가?
음, 인간들이 뭐 거기다 뭐 버리고 등등등 공장 폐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다 오염된 거죠.
쓰레기? 그랬겠죠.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천십구 년에만 약 천오백만 명의 관광객들이 제주도를 방문했고요. 제주도에 거주하는 인구 역시 계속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그러다 보니 문제가 발생, 하수 시설들이 감당하지 못한 오염된 생활용수와 공업용수가 그대로 바다에 흘러들어 바다를 오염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 해양오염 사고 통계에 따르면요. 제주 바다에 약 삼만 리터의 오염 물질이 흘러들었는데 이 중에 팔십칠 퍼센트가 하수 유출이었다고 합니다.
아이고. 와, 제주도가 인구가 육십만 정도일 텐데 방문한 관광객이 천오백만이에요?
그렇죠.
뭐 그 정도로 뭐 국제적인 명성을 떨치고 있지만은
진짜 어마어마하다.
네.
그 이제 그림자네요, 어떻게 보면. 그죠?
네, 어두운 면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 발표에 따르면 제주도 전역에 있는 해상 풍력 발전 단지도 해양 오염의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발전기의 도료 등에서 화학물질이 흘러들어가 이게 또 오염을 발생시킨다고 하네요.
아, 도료가 또 문제구나.
와.
네.
돌고래는 진짜 너무 미안하다.
그러니까.
살면서 자기가 암에 걸릴 줄 알았겠어요?
아, 암에 걸린 돌고래는 정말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영문도 모르고.
그러니까 바다가 우리한테 좋은 것만 주는데 우리는 뭐 해만 끼치고 있네요.
이천십칠 년 팔월 인도네시아 무장한 군인과 경찰 백 명 이상이 자바섬의 중부도시 보올라이에 집결했는데요.
왜?
예전에 발리에 약간 폭탄 테러 있었던 적 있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그렇죠. 혹시 뭐 테러리즘 뭐 이런 건가요?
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그러나 인도네시아가 전쟁을 선포한 상대는 바로 사람이 아닌 원숭이였습니다.
에?
에?
인도네시아가 원숭이와의 전쟁을 선포한 이후 약 두 달 전부터 몇몇 원숭이들이 마을을 습격, 농작물뿐 아니라 사람이 사는 집까지 침입해 음식들을 마구 먹어치웠고요. 게다가 이 과정에서 원숭이가 사람들을 공격하기까지 한 겁니다. 한 팔십 대 노인은 무려 사십 바늘 이상을 꿰매는 큰 부상을 입기도 했는데요.
종종 해외 뉴스 있잖아요. 그 원숭이한테 막 이렇게 공격당한 뉴스 보면은 거의 맹수예요.
공격당한 사람. 근데 이것도 그러면 아까 우리 정 기자님께서 전해주신 북극곰 사태처럼 뭐 서식지의 문제인가요?
아, 비슷합니다. 인도네시아의 국제동물구조단체에 따르면요. 원숭이들이 인간을 공격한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인간 때문이었습니다. 인간들이 개발이라는 명목하에 인도네시아의 원숭이가 살던 서식지를 파괴했고 그로 인해서 터전을 잃고 먹이가 부족해지자 인간이 사는 마을까지 내려왔고 그 과정에서 분풀이를 하듯 인간들을 공격한 겁니다.
아이고.
야, 알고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지네요. 그죠?
네.
결국 부메랑처럼 우리가 파괴한 자연 때문에 우리가 다시 공격을 받은 거네요.
음. 살던 데가 없어지니까 쟤네들도 어디 가겠어요.
절박한 거죠.
음.
그런데 이게 그냥 해프닝으로 끝날 일이 아니라 정말 끔찍한 일이 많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우간다 삼림지대에 위치한 카마자카 마을에서는요, 인간들에 의해 서식지를 잃은 침팬지가 마을에 내려와서 두 살짜리 아이를 납치, 또 침팬지가 아이를 살해한 뒤 도망치는 충격적인 사건까지 있었다고 하고요.
어. 음.
그러니까 머리가 좋으니까 힘없는 아이부터 공격을 한 거예요. 그렇죠?
대화도 안 통하고 어떡하냐, 진짜.
예, 무기력한 상대부터 공격을 당한 거죠.
인간과 원숭이와의 전쟁으로까지 문제화되는 게 한 마리의 원숭이가 공격을 받으면 그 원숭이가 여러 원숭이를 데리고 보복을 하러 온답니다. 즉 날이 갈수록 생존을 위협받은 원숭이들의 분노는 커지고 인간과의 갈등이 계속 더 진화하고 있는 것이죠.
와. 무섭네요.
비록 늦었지만 뭐 동물과 인간이 함께 공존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계속 아이들이 다치고 사람이 죽어나가니까요.
도대체 어떤 방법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비슷한 서식지를 찾아서 그쪽에 이제 좀 이렇게 방사하는 방법?
음.
저는 그런 것들이 좀 좋지 않을까.
그렇죠.
근데 너무나 많이 방사하면 기존에 거기 살던 생태계가 또 위협받을 수 있으니까 좀 이건 철저하게 연구한 어떤 전문가들 조언을 받아서 음.
음. 음.
그들의 서식 환경을 좀 보호해줘야 되는 운동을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특종입니다. 이천이 년 인도 서벵골의 한 평화롭던 마을에 갑자기 출몰한 코끼리 한 마리가 논밭을 망치고 난동을 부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주민이 쏜 총에 맞아 사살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아이고.
그런데 코끼리를 부검하는 과정에서 드러난 더 충격적인 사실.
왜?
코끼리의 위장 속에서 무려 열일곱 명의 인간 디엔에이가 검출된 겁니다.
잡아먹은 거예요?
아니,
열일곱 명을?
그런 거죠.
아니 제가 근데 알기로는 코끼리는 풀을 먹는 동물이거든요.
어. 그쵸.
그렇죠.
네.
어?
인도에서만 매년 사백여 명 이상이 코끼리에게 공격당해 사망. 코끼리의 끔찍한 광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는 인도 동부 아쌈주에 출몰한 코끼리가 사람을 공격해 마을 주민 다섯 명이 사망.
어.
이처럼 무자비하고 광폭한 코끼리의 모습에 테러리스트 오사마 빈 라덴이라는 이름까지 붙여졌는데요. 그래서 당시에 이 광기 어린 코끼리 포획을 위해 드론까지 띄워 추격, 십일 일 만에 가까스로 포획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아, 너무 충격적이네요.
그런데 대체 왜 순하기로 소문난 초식동물 코끼리가 사람을 공격하고 잡아먹기까지 하는 이런 광기 어린 식인 코끼리가 된 걸까요? 서식지를 잃은 뒤 먹을 것을 찾기 어려워진 코끼리가 인간을 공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캐나다의 유명 동물학자 데이브 살모니는 이렇게 추측하고 있는데요. 도로 개설 등의 이유로 산을 깎고 부수고 무분별하게 개발한 인간들. 실제로 코끼리가 인간을 공격하는 일은 대부분 코끼리 복도라 불리는 코끼리의 이동 경로 내에서 빈번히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식인 코끼리라는 오명을 씌운 건 바로 우리 인간. 코끼리의 광기는 자신들의 생존을 위협하자 살아남기 위한 마지막 처절한 몸부림이었던 거죠. 지구의 역습이 시작됐다 싶고 십이 공개합니다.
잿더미가 된 지구의 허파. 이천십구 년 팔월 브라질의 낮이 사라졌다. 연기로 뒤덮인 상파울루.
이게 낮이라고?
한낮입니다.
헤드라이트를 켜고 다니는데?
이천십구 년 칠월 브라질 북부 아마존 열대우림 지역을 덮친 대규모 산불 때문이었습니다.
엄청난 산불이었죠, 정말.
와.
믿기 좀 힘들죠.
그러니까 저 재 때문에 해가 들어와도 안 들어오는 것처럼 돼버린 거죠.
자, 걷잡을 수 없이 빠르게 번지며 무려 한 달이 넘도록 이어진 대규모 산불. 그 결과 팔월 중에만 서울 면적의 사분의 일이 넘는 무려 약 이만 구천 제곱킬로미터의 열대우림이 화마 속에 사라졌고요. 그리고 화재 연기는 바람을 타고 약 이천칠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상파울루 상공까지 뒤덮은 겁니다.
아, 아, 이거 어떻게 생긴 거래요, 저 산불은?
그러게요.
산불의 시초는 방화를 멈춰야 합니다. 아마존 산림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보존의 바탕을 둔 경제를 대안으로 찾아야 합니다. 개발 명목을 위한 방화 때문이었습니다.
저 개발하느라고 방화하는 거 그게 커진 거구나.
어휴, 인재네, 인재.
극우 성향과 함께 지구온난화 부정론자로 남미의 트럼프라고 불리는 보우소나루 대통령. 그는 이천십구 년 일월 취임 후 곧바로 아마존 열대우림의 환경보호구역을 해제, 각종 개발 정책을 밀어붙였습니다. 그래서 환경훼손에 대한 규제가 줄어들자 농민, 목장주, 벌목꾼들은 소를 키울 목장과 콩과 옥수수 등 농경지 확보를 위해 고의적으로 대규모 방화를 저지른 거죠.
아휴,
아, 개발하는 건 좋은데 그 지구의 허파로까지 불리는 나라인데 저걸 어떻게 규제를 그렇게 풀어버렸을까요? 음. 너무 생각이 짧다.
말씀하신 것처럼 전 세계 산소의 이십 퍼센트를 공급하는 지구의 허파 아마존. 그러나 이 산불로 인해 아마존 열대우림의 약 십칠 퍼센트가 파괴되고 말았는데요. 한 과학연구소의 카를로스 노브레 박사는 아마존이 이십 퍼센트 이상 훼손되면 큰 재앙들이 불어닥칠 겁니다 라고 경고하기도 했는데요. 그 이유는 평소 아마존의 나무들이 하루 천 리터의 물을 증산하고 이 물로 비구름을 만들어 기온을 낮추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것도 지금이나 이 정도 예상하는 거지 실제로 저런 일이 저런 엄청난 변화가 생기면 더 얼마나 엄청난 일들이 생길지 진짜 알 수 없어요.
예상 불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공포겠죠.
정말 예상 불가능해요.
네. 그래서 이후 전 세계에서는 브라질 정부의 빠른 대응을 촉구했는데요. 하지만 이에 브라질 보우소나루 대통령은요,
아마존을 생태공원으로 만들어주길 바라고 있지만은 뭐 내 정부에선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아마존 열대우림의 개발을 강행하겠다라는 뜻을 밝혔다고 합니다.
아이고, 누가 이분 좀 말려줬으면 좋겠네 진짜.
언제고 다시 화마에 삼켜질지 모르는 아마존. 인간의 그릇된 욕심은 반드시 부메랑이 되어 우리에게 돌아올 겁니다.
지구의 역습이 시작됐다 싶고 구 일을 공개합니다.
인도 해변을 집어삼킨 거품의 정체는? 이번 특종은 사진으로 먼저 함께 보시죠.
에? 이 뭐야?
저 거품이 뭐예요?
뭐야 저기 크림이에요? 솜인가?
자, 신기하시죠? 지난해 십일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해변, 인도의 마리나 해변에서 발생한 이 거품들. 보기 드문 진 풍경에 주민들은 기념사진도 찍고 저렇게 거품 속에서 폴짝폴짝 뛰어놀기도 했는데요.
어.
자, 그런데 말이에요. 이게 결코 이색 포토스팟이 아니었습니다.
아, 무서워.
바다 거품에는 공장 폐수와 생활 하수가 뒤섞여 있습니다.
아, 미치겠다 진짜.
저게 저렇게 많다고?
인도의 오염관리국에서는요, 이 거품 안에 인체에 유해한 오염물질이 가득하다라고 밝혔는데요.
아, 그것도 모르고 저기서 사진을 찍고 있는 거예요?
신기하니까.
어우, 저분들 저 나중에 다리에 뭐 나는 거 아니야?
나겠죠.
사실 이 바다 거품이 발생하기 며칠 전 이 지역에 큰 폭우가 내렸는데요.
हो गया है, लोगों को खासी परेशानियों का सामना करना पड़ रहा है। कई जगहों पर भारी बारिश से बाढ़ जैसे हालात हो गए हैं।
이때 폭우로 인해 생활하수, 공장 폐수 등 정화되지 않은 오수가 바다에 흘러들어가 거품을 만든 겁니다.
कई इलाकों में
조사 결과 무기물인 인산염이 고농도 함유돼 있었다고 합니다.
저 거품이 다 똥물이었던 거네, 진짜로.
똥거품이네.
이 거품이 피부에 닿으면 습진, 가려움증 등을 유발할 뿐 아니라 이게 만약 마을 식수원으로 흘러들어가 체내에 쌓이면 골다공증과 골절 등 골질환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공포의 바다 거품이 처음 발생한 건 아니었는데요. 이천십육 년 호주 동부의 뉴사우스웨일즈주와 퀸즐랜드주에도 거센 폭풍이 발생한 뒤 거품으로 뒤덮인 바닷물이 범람했다고 합니다.
이게 정말 이런 바다 거품은 왜 생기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잠깐 구분을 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 바다 거품은 사실 희귀한 자연현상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인위적인 바다 거품. 실제로 한 수질 문제 전문가에 따르면요. 폐수 속에 사상세균이 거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라고 전했는데요.
폐수를 이제 제대로 정화시키지 않은 게 바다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쳤다 이런 얘기네요. 그죠? 음. 이제 이 바다가 또 우리에게 악영향을 끼칠 거고
그럼.
주겠죠.
계속 악, 악순환이 반복되겠죠.